하나씩 갖고 와, 씻는 게.
알았어, 알았어.
자,
한창 제철을 맞은 딸기를 공판장으로 출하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보성이와 아빠가 서두른다. 올해 특히 작황이 잘 돼 예년에 비해 서너 배는 바빠진 보성이네.
뭐 다 실어질랑가 모르다요.
올려, 올려.
어, 올려야 돼? 응. 양이 많아서 지금 다 실어지, 못 실어지겠 싶어.
그러니까 올려.
오늘은 전보다 딸기 출하량이 많아 보성이도 팔을 걷어붙였다.
제일 안쪽에다 넣으면 안 될까? 늦을 때, 딸기 많이 나올 때는 제가 한 번씩 도와드려야 해요. 편하잖아요.
방 안에서는 아직도 상자에 딸기를 담는 중.
어, 여기 있다.
보성이 엄마는 딸기 선별 작업을 하느라 날을 꼬박 샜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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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좀 붙여. 누구 얻어 끌러지 말고. 아, 갖고 와. 갖고 가. 갖고 가.
싱싱한 딸기를 싣고 공판장으로 향하는 보성이와 아빠.
매상할 때.
어. 차라리 기계차를 하루에 얼마 주고 빌려가지고 치는 게 안 낫냐.
아니, 삼백 얼마짜리 그 쓸만한 동선이 아저씨도 삼백 얼마 주고 샀대.
아이고, 아들, 제발 저.
잘 써먹잖아, 지금.
삼백 얼마짜리 사가지고 한 번 쓰겠다고 삼백 얼마짜리 사가지고 또 계속 놀리냐, 이 말이야.
아니, 내 말을 거기다가 포크 달아갖고 그 짓다발에다가 가까운 데서 찍어서 줄 수도 있잖아.
아이고, 아빠 기계 얘기면은 이제 아빠가 다 머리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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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보니까 제발 좀 기계 얘기 좀 하지 말아라. 나 여, 네, 여, 여, 지금 있는 기계 네가 다 알아서 하고 아빠 기계에 대해서 전혀 관련 안 해보려니까 아유, 기계 얘기 하지 마 다시는. 그거 그 한계를 나 딱 끊, 끊어 말라니까.
틈만 나면 아빠에게 농기계를 사자고 보채는 보성이. 안 된다는 아빠의 말에 시무룩해진다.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공판장 안은 이미 달콤한 딸기 향으로 가득. 각 농가마다 겨우내 마음 졸이며 땀과 정성으로 키웠을 딸기가 속속들이 출하되고 보성이네 딸기도 오늘 이백육십 상자가 출하됐다.
혹시 단가 오늘 졸란가 어쩔란가 한번 마, 말씀 설명해 해보시라고요.
매출 전표를 받아드니 더욱 뿌듯해진다.
아, 예, 알아요.
출하를 마친 딸기 생산자들이 아침을 먹는 식당.
근데 돈이 비싸지. 좀 딴 사람은 더 줘야 돼.
아, 그러지.
A급인데.
애기분이 많이 줘야 돼.
너무 너무 꼬시지 마라. 꼬셔보면 그냥 또 공짜로도 가져보니까 그 정도로 만들지 마라 이 말이야.
내가 잘 꼬셔야겠다, 너희.
<laughs> 공을 많이 들였어.
미래, 미래, 미래에 농촌에 희망 있는 자구만.
예.
응?
동네며 인근 마을까지 소문이 자자한 꼬마 농사꾼. 보성이를 보자 러브콜이 쇄도한다.
내가 데리러 갈 테니까 오라. 응?
쟁기니까요.
어, 쟁기도 있어. 다 있지. 이게 올해는 좀 내가 너를 모시러 갈 테니까 좀 갈아줘.
모시러 오는 대신에 수업비를 많이 주세요, 그래. 예.
기계도 그 좀 한번 상태도 한번 보고. 탁월해. 뭔가 있어. 천부적인 소질이 있어.
아버지 머리는 야마가 좀 조금 이제, 이제 기름이 다 달아져 불고, 이거는 이제 기름이 넘쳐나, 이제.
그것도 안 나와. 그것도 안 나와.
어디?
봄을 알리듯 벚꽃이 만발한 사월. 화사한 빛깔이 보는 이의 가슴을 설레게 한다. 농촌의 들녘에도 봄이 찾아오면서 활기가 넘친다. 본격적인 농번기 시작은 겨우내 굳은 땅을 손보는 일로 시작된다. 웬만한 농사꾼보다 일을 꼼꼼하게 잘하는 보성이에게 동네 아저씨는 일찌감치 썰애질, 일명 로터리 치기를 부탁했다. 일 년 농사를 위해서는 겨우내 쉬었던 논을 갈아엎는 일부터 해야 한다. 봄가리는 파종을 위해 준비하는 것. 속과 겉에 흙을 뒤집어주는 쟁기질도 이미 보성이가 맡아 했다. 그 다음 논바닥을 고르거나 흙덩이를 잘게 부수는 로터리 치기를 하는 것이다. 해가 저물어가는데도 보성이의 일이 끝날 줄 모른다. 축사로 돌아온 보성이가 트랙터를 창고 안에 세우더니 트랙터 뒤에 덤프를 연결한다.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
이거 테이블실을 날리려고요. 여기다가.
다 저녁 때?
네. 나이트가 들어오면 계속 저녁까지 해야죠.
제때 거름을 주어 비옥한 땅을 가꾸는 일까지 구 년 경력이 무색하지 않는 야무진 농사꾼이다.
보성아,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왜? 그래도 해야 돼요. 밀어놓으면은 자꾸 밀리고 밀리고 하니까 일찍 일찍 해놔야죠. 친구가 없잖아요.
친구들 동네에 없어?
네.
농기계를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아는 만능 농사꾼이 된 건 동네에 같이 놀아줄 친구가 없어서였다. 게다가 농산일로 바쁜 부모님 때문에 보성이는 늘 아버지가 운전하는 굴삭기 옆자리에 타고 자랐다. 그렇게 아버지 옆에서 눈썰미로 보고 배운 굴삭기 운전 솜씨를 만 다섯 살에 뽐내며 가족은 물론 마을 주민들까지 놀라게 했다.
어디 놔둔 기계가 사람도, 사람도 없는데 기계는 작동이 되더라. 그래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 눈뚱이라고, 눈뚱이가 만져서 그 기계가 동것이지 작동이 기계 하나 있는 기계가 지 마음대로 작동되냐고 그러시더만 배꼽 차고 붙더라고.
봄 기운을 가득 머금은 딸기가 탐스럽게 익어간다. 똑똑 딸기를 따는 소리가 싱그럽게 들리는 보성이네 딸기밭. 보성이 부모님이 아침 일찍부터 딸기 수확에 나섰다. 아침에 시작된 딸기 수확은 종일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계속된다. 부모님이 딸기를 따는 동안 보성이는 학교에 갈 채비를 한다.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
어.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하고 와, 예?
엉치랑 싸겠어. 약 먹었어?
예? 열심히 해.
나 오늘 트랙터 타고 갔다 올게.
그래, 얼른 갔다 와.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보성아, 엄마 말씀 잘 들어.
아, 알았어.
너 트랙터 타고 오면 안 된다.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나가는 보성이. 하지만 엄마의 걱정에 아랑곳하지 않고 보성이의 발걸음은 트랙터가 있는 축사로 향했다. 트랙터 소년 보성이가 트랙터를 두고 그냥 갈 리 없다. 등교도 자신의 트랙터와 함께다. 자전거도 아닌 트랙터를 타고 학교에 가는 소년. 전용 자가용이나 되는 듯이 여유를 부리며 트랙터를 타고 학교에 간다.
이렇게 학교 다닌 거 얼마나 됐어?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가?
네, 늦을 때마다.
근데 학교에서 뭐라고 안 그래?
좀 그렇죠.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걸어서 사십 분, 트랙터로 십오 분 만에 도착했다. 지각을 피하고자 가끔 트랙터를 타고 등교를 하는 보성이. 애지중지하는 자신의 트랙터가 걱정되어 오늘 공부가 잘 될까 싶다.
오늘 태워줘.
그래서 알았어.
나 태워줘라. 타고 싶다고 트랙터.
왜? 트랙터 전에 타볼 수 있어?
네, 얘가 태워줬어요. 포크레인도 태워줬어요.
그래?
네.
그래서 오늘 가져왔다 그래서 태워달라는 거야?
네.
위험하잖아.
아니에요. 얘 운전 잘하니까 괜찮아요.
같은 시골에서 나고 자란 친구들도 농기계를 운전하는 보성이가 신기하고 놀라울 뿐이다.
예?
일 교시 수업은 영어. 오늘 수업의 화제는 단연 보성이의 트랙터.
혹시 여러분 우리 보성이 아침에 학교 올 때나 집에 옛날에 뭐 초등학교 때나 보성이 트랙터 타본 적 있어요? 네. 어디 타본 사람? 와, 아, 여러분 많이 타봤네요. 여학생들은 타본 사람이 없고 남학생들은 거의 다 한 번씩 타본 것 같네요.
그래?
아, 저도 아, 깜짝 놀랐죠. 사실 보성이는 키도 적고 덩치도 적기 때문에 그런 기계를 다룬다는 사실은 제가 미처 생각도 못했는데, 아이, 뭐 콤바인이 뭐 이제 큰 차들도 그냥 자유자재로 몰고 다닌다고 하니까 저로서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보성이가 그 기계 쪽에 아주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도 이제 기계과에 진학을 하려고 꿈을 키우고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농기계와 동고동락한 보성이는 이미 자신의 꿈도 그려놓았다. 훈풍에 대지가 꿈틀대고 아침나절 부모님이 딴 딸기 바구니가 고랑에 줄을 섰다. 딸기를 따려면 무릎으로 기어야 한다. 땅에서 자라는 딸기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노릇.
앉아가지고는 못 따는 건가요? 왜 무릎을
아니, 늦잖아요.
아, 앉아서 하면 좀 늦어요?
응. 부지런히 못 가니까.
그럼 무릎이 진짜 되게 아프시겠어요. 허리도 잘 안 펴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응.
하우스 한 동의 길이만 백 미터. 고랑을 사이에 두고 양쪽의 딸기들을 따는데 좋게 두 시간은 걸린다.
손이 좀 빠르죠?
농익어가는 딸기들을 빨리 따려면 무릎으로 기어가며 딸 수밖에 없다.
예. 바지가 얼마 못 가, 못 갈 것 같아요.
바지, 이거, 이거 바지요?
예.
<laughs> 바지가 문제가 아니라 바, 무파기 심한 단계로 조금만 걸어보면
아, 무릎하기요?
기어보니까 무파기, 아니 무파기다가 힘을 많이 줘본 게 무파기 싫어버려.
아,
포도 농사를 짓다 육 년 전부터 국산 품종인 설향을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보성이네.
보세요, 다 따요.
예.
보세요, 보세요, 또 데려가 보셔야 돼.
보성이 부모님은 일꾼 없이 부부의 힘으로 다섯 동의 딸기 하우스를 재배해왔다.
차로, 차로 떨어지, 많이 떨어졌다고 들어서 또 문자로 또
따뜻해진 날씨로 요즘 딸기값이 떨어지는 상황. 오늘 아침
응.
보내가지고.
공판장으로 출하한 딸기 시세가 정해진 모양이다.
살아봐.
네.
날씨에 따라 출하량에 따라 그날 그날 시세가 다른 딸기 가격.
가격 차이가 너무 나보니까 일 등도 상당히 많은 양인데, 그러면 저, 저 이 등하고, 이 등하고 일 등하고 어저께 얼마 차이 나, 이, 이 등은 얼마 된가?
어, 삼천 원?
삼천 원, 천 원 차이고, 일 등이 너무 많이 차이 나구나. 이 바구니가 A급, B급, C급, B, D급 이런 식으로 나오고, 가격이 잘 나와야 힘이, 힘이 실어가지고 재미지는데, 가격이 안 나오면 사람이 툭 쳐져버려.
무릎이 시려오고 바지가 흙투성이가 되는 고된 농산일이지만 부부가 함께이기에 이만큼 잘 헤쳐나가고 있는 것이다. 부산에서 운전일을 하다 연고도 없는 담양으로 왔다는 백치순 씨 부부. 늦둥이 보송이까지 슬하에 이남 일녀, 알토란 같은 삼남매를 둔 부부는 친구 소개로 다방에서 십 분 만나고 이십팔 일 만에 초스피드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한다.
이 막둥이 이모님이 계세요. 막둥이 이모님이 뭔 무슨 협박을 했는가? 결혼 안 하면 무슨?
혼인 빈작제라고 저기를 고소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때 몰라갖고, 응? 당연히 한 번 만나면 하는 건 줄 알고 <laughs> 결혼을 하게 된 거야.
양이 많고 적고 따라서요.
너무도 순수했던 두 사람은 먹고 살기 위해 고물도 팔고 퇴비도 팔며 그렇게 이십칠 년을 함께 해왔다.
시간을 정해 정확하게 하시지를 못해, 예측을 못해.
딸기 농사를 짓고부터 허리와 무릎은 이미 골병이 들었다.
저녁에 잠을 설치도 안 하려. 피로가 무지하게 쌓이고 뭐.
병원에 갈 시간조차 없는 데다 딸기를 따는 작업이 계속되는 한 통증이 호전될 수 없으니 백치순 씨는 임시 방편책인 진동 마사지기를 이용해 잠시나마 피로를 푼다.
갈 때 니네 엄마한테 데리러 오라 해.
오후 다섯 시 수업을 마친 보성이와 친구들이 학교를 빠져나온다. 요란한 소리와 함께 보성이의 트랙터에 시동이 걸리자 보성이를 대단한 듯 쳐다보는 친구들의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됐다. 아이들을 태운 트랙터는 하나둘 친구의 집 앞에서 멈춰선다. 아마도 먼 훗날 보성이와 친구들의 기억 속에는 오늘 하루가 재미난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다녀왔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보성이.
이름이 딱 생겼잖아.
가지 마라 그랬지. 그 아저씨가 혼자 지금이야 길게 맞으면 위험하니까.
또 와갖고 보내기다고.
아니 그러니까 그 아저씨 거 아저씨 거고 네가 왜 일을 하냐고. 하지 마.
알았어, 금방 갔다 올게.
너 보기만 하고 온다 그랬어. 엄마가 쫓아갈 거야.